우승자는 누가 될지 보여주세요. 제작진이 사인을 줬는데 트롯 전국체전에서 입니다.
들어요. 그래서 들을 때마다.
워낙 잘하는 분들이셔서 뭐 당연히 뭐 한 가지 제가 아쉬운 거는 우리 그 진해성 씨는 아주 이게 그 불후의 명곡에서 한 번씩밖에 못 쓰는 얘기예요. 무대가 기대됩니다. 어떤 얘기들을 할지.
두 분이 거의 결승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불후의 명곡이기 때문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.
불후의 명곡에서 보통 이게 승부수로 띄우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감안해 봤을 때 재정 표현과 그 무대 가사 전달과 이것만 가지고 승부를 걸 때 퍼포먼스를 집어넣었다던가 그 감정이 깨졌을 것 같은데
끼를 꺼내들어서 애국심을 고취시켰고요.
그래도 저는 못 이깁니다.
박수 부탁드립니다.
끝나고 사실 이런 건 처음 봤어요. 댄서들도 힘들어해가지고 주저앉으시더라고요.
그렇죠.
네, 그 정도로 너무나 힘들었고 항상 시청자들이 원하는 아, 이번엔 또 뭘로 우리를 즐겁게 해주지? 할 때부터 무대 끝날 때까지 그 노력이 정말 여기 앉아있든 TV로 보든 이 상호상민 형님의 앞으로 더 멋지게 성장하는 그런 그림이 되게 저는 너무 보기 좋았거든요. 그래서 또 같은 퍼포먼스 입장으로서 부탁드리겠습니다. 너무 잘 봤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지금 불후의 명곡 이 스튜디오 안에 이상한 기운이 흐르고 있어요. 아, 진심입니다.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반전의 반전이 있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
실질적인 결승전 같은
네, 지금 불후의 명곡 이 스튜디오 안에 이상한 기운이 흐르고 있어요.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반전의 반전이
애들이거든요. <laughs> 이 준결승에서부터 상호상민은 아 형 우리는 아유 결승 우리가 무슨 결승을 가요.
네.
세상에서 제일 부담스러운 상대가
금메달리스트 진해성 1점 차이로 승부가 갈리 스페셜 명곡 판정단 여러분이 선택한 힙합 그리고 트롯.
이번에도 한 표 차이일까요?
아, 글쎄요, 아직까지.
김윤길 씨 굉장히 무서운 그 다크호스입니다. 김윤길 빨리 불후의 명곡의 어떤 맥을 확실히 알기 전에 오늘 빨리 이기는 게 좋아요. 진해성 씨. 다음 목표는 김윤길 씨와의 콜라보입니다.
그래서 예, 자, 축하를
불후의 명곡 저 처음 나가는데 어떤 식으로 무대를 꾸며야 돼요? 라고 만약에 물어보면 예.
예.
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.
그래도 네.
해주셨으면 네.
자,
사람이 욕심이 좀 납니다. 그래서 이 지금.
불후의 명곡에서 1번으로 나와서 올킬을 하고 트로피를 차지한 경우가 알고 있거든요. 예, 그래서.
2부 최종 우승자는 누가 될지.